갈등을 일으킬 수 있는 시설이 들어오기 전 인근 주민에게 미리 알리는 사전고지 대상 거리 축소를 두고 김해가 시끄럽습니다.
지난 14일 김해시의회에서 개정조례안이 통과된 뒤 지역에서도 찬반 여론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권정숙 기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권 기자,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갈등 유발 예상시설 사전 고지 조례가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종종 축사나 도축장, 폐기물 처리 시설, 묘지처럼 지역에 기피시설이 들어올 때면 큰 갈등이 발생하는데요. 이런 시설이 들어서기 전에 인근 주민에게 알려주는 조례가 바로 갈등 유발 예상시설 사전고지 조례입니다. 김해에서는 2020년 11월에 공포되는데요. 고지를 해주는 대상 범위가 시설 경계로부터 1km였는데 지난 14일 김해시의회에서 500m로 줄었습니다.
네, 개정 조례안이 지난 14일 김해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이후 지역에서도 논란이 이어졌는데 오는 30일에 공포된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개정 조례안은 지난 14일 찬성 14표, 반대 11표로 김해시의회를 통과했고요. 찬성 측은 과거 과도한 규제로 해법이 아닌 불안감을 더 조성했다며 개정 필요성을, 반대 측은 주민도 모르는 사이 기피시설이 들어서 집단행동 등 더 큰 갈등을 확산시킬 것이라며 반박해왔습니다. 이후 기존의 갈등시설로 문제를 겪었거나 재추진이 우려되는 지역 주민과 환경단체, 민주당 소속 시의원들은 김해시장의 거부권 행사를 요구해왔는데요. 김해시는 27일 조례규칙 심의위원회를 열어 이 조례안이 법령에 위배되거나 공익을 심각하게 해칠 만한 내용이 없다고 판단해 오는 30일 공포하기로 했습니다.
갈등을 줄이자는 조례안인데 당분간 갈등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군요. 이에 대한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반대하는 일부 지역 주민들은 충북의 한 폐기물 매립지 회사로 견학까지 다녀왔다고 합니다. 관련 주민들과 환경단체는 조례에 대한 주민발의 절차를 밟고 있고요. 이와는 별개로 기존 폐기물이나 관련 움직임에 대한 의혹들을 기자회견으로 알리고 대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다음 주쯤 기자회견이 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조례안을 둘러싼 갈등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권정숙 기자와 기피시설 고지 조례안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